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맛있겠다.
자, 여러분 앉지 말고 서 계십시오.
어? 어, 잠시만요.
왜죠? 싫다면 어떻게 하실 거죠? 전 앉고 싶은데요.
안 돼요.
아, 그래요?
자, 여러분 앞에 뭐가 있죠?
맥주요.
술이요!
술이요.
네, 고된 하루를 보내신 모험가 여러분들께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와! 콜라도 맛있겠다.
자, 여러분들이 저 간식과 술을
빠지는 거구나.
아.
지키고 싶으시다면 게임을 잘 하셔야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바로 첫 번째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몸으로 말해요.
어.
나 이거 자신 있지?
고전 명작.
네, 순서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아, 일단 너, 너 중간에서 움직일 생각도 하지 마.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니, 처음부터 표현을 잘해야 된다니까?
야, 너는 빈지노 얼굴도 모르는데 여기다가 어떻게 세우니, 저기다가.
한 명당 시, 설명하는 시간 십오 초예요.
Round one. Fight.
What more you need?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끝! 다음!
이게 뭐야? 응? 이거래?
<laughs> 실화냐?
아, 너무 약하다.
다음.
끝!
어? 야, 이 X놈아.
아니.
사, 삼, 이, 일,
이렇게, 이렇게 했고.
원기옥.
땡!
노래라니까!
노래 원기옥 있어.
노래 원격 있어.
아니, 타이밍이 안 돼.
자, 뒤돌아주세요.
아니, 근데 뭔지도 안 알려주고 바로 해야 돼요?
다음 문제 시작!
야, 뭔지 안 알려 감이 하나도 안 잡히는데.
그니까.
이거 몰라?
아, 정답 홍 박사님을 아세요.
정답! 다음 문제 갑니다.
좋아, 좋아, 좋아.
시작!
뭐 비보이 하세요? Hello.
이거, 어, 이건가?
명지 실성했는데?
이건가?
뭐 잘 추지?
빈지노 얼굴도 모르는데 여기다가 어떻게 세우니 저기다가.
아.
이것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아니야?
자, 정답은요? 오, 사,
나 뭔, 뭔지 몰라.
정답 홍 박사님을 아세요.
아.
이거 뭔지 몰라.
야, 지...
이거 뭔지 몰라.
야, 지인이가 여기로 왔어야 되겠는데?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뭔데? 뭔데?
늦었다. 멈춰! 사랑은 늘 도망가.
아, 진짜?
다음 문제 갑니다.
이거 맞아? 이거.
맞다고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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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는 게 아니야.
아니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어. 아, 근데 근데 영준이가 저렇게 했을 때 정답률이 되게 높아.
아, 이게 진짜 이거 모르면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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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쌈바 아니야, 이거?
네.
아, 너무
야, 야 여기 여기가 여기가 맞아 여기.
제가 문제야. 여기가 문제야.
정답 짱구는 못 말려 십사 기 극장판.
다음 문제입니다.
아니, 저.
여러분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 삼바 댄스를 추고 있어.
아, 개웃겨. 아, 왜? 왜? 왜?
다음.
와씨.
정답 오리날다.
응, 맞아. 아, 왜 나한테 뭐라 해?
네, 끝입니다. 네, 여러분들 첫 번째 라운드 처참히 실패하셨고요. 네, 간식 한번 앞으로 가져와 주시죠. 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네 개 이하로 맞추셨기 때문에 여섯 개 골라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거구나.
아, 일단 이거 새우깡 빼.
아니야,
개맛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홈런 아, 아, 왜, 왜?
아, 아 홈런볼을 아 꼬이꼬이 빼 그럴 거면.
아, 아니, 아니, 이렇게 두 개는 빼지 마요.
아이 기다려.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땡!
저 술 못 먹는단 말이야.
땡!
먹어도 한 병밖에 못 먹는데.
한 명 먹어 그러면.
그럼 한 명 먹어.
야, 내세 아니면 안 먹어.
저 술 안 먹어도 되니까.
아 근데 인정이다.
어, 빼. 버려, 버려.
빼셔야 돼요.
여기 있습니다.
하, 얄짤 없네요.
하나 더?
맥주 하나 더 빼시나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네, 우리 우리 세 병씩 먹을게 그러면.
그래, 잘 됐다, 그렇지.
됐어. 너 과자, 너 홈런볼 먹어, 알았지?
계산.
어, 우리 안 먹을게 홈런볼 아예.
No! God, please, no! No!
네, 여러분 일 라운드에서 간식 많이 뺏겨서 서운하시죠?
네,
네.
네, 그래서 네, 이 라운드는 여러분의 기초 상식을 뽐낼 수 있는
엄청요.
어! 내 전문 분야.
지조로. 자, 이 라운드 게임은요, 명대사 영어로 설명하기입니다.
아, 어머!
아, 이거.
여기 또.
Filipino.
뼈 영어.
영어 전문가.
한국어 나오면 바로 그냥 컷하겠습니다.
근데 한국어랑 영어랑 같이 쓰는 거라면 만약 버스 이렇게 하면요?
그런 건 영어죠.
아니, 이거는 뭐 당연한
버스 영어지.
버스 영어지.
거죠.
유에스.
미안하다.
순서는 어떻게
고,
이,
돌아가면서?
고유명준, 고유명준.
이렇게 돌까? 이렇게?
오케이.
저 나와 있으면 되는 거죠, 이거.
그럼 계속 여기도 돌아가야 되나요?
네, 좋습니다.
아닌 게?
그냥 그 자리에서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아, 알겠습니다.
하면 돼요.
Round two. Fight.
This drink we love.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오케이.
정답!
와.
명준이 잘한다.
D L, do, do you have a breakfast?
밥은 먹고 다니냐?
와, 정답!
오케이.
오케이.
민주, 민주 출발.
민주 출발.
This um
이것은
이것은?
이, 이
glass.
this, 이것은 유리다.
술, 이잔?
야, 글라스 하면 술만 생각하지 말라고.
Dog baby.
어?
뭐?
This glass dog baby. Hard glass dog baby.
대가리 딱딱한 새끼.
이거 강, 방탄유리야, 이.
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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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asy 영어.
You make me very very bad.
넌, 넌 날 슬프게.
아니, 왜 표정을 왜?
어이, 어이, 그, 그, 아, you.
넌 날 나, 나쁘게 만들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그렇지!
이게 맞냐?
You love me?
나 사랑해?
아닙니다.
You like me?
나 좋아하니?
저 우비 씨를 사랑합니다. 아니야?
아이씨대로!
아이씨대로
Me?
아이씨대로!
나, 너, 나도 좋아하냐!
You like?
다음은
시켜줘. 너의 김, 금잔디 명예소방관.
명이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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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정답입니다. 정답.
큰일 났다. This is chaos. 어, 어.
어, 어.
혼돈의 도가니다.
This is chaos national.
이건 미친 게.
어, chaos country.
빨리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
이 나라, 이 나라.
Chaos country. 어!
내가 이 나라의 국모다?
아니야, 아니야.
아닙니다.
Die. If you 어 nervous, nervous.
아빠?
그 bad, bad word 나쁘게, 아 bad하게.
긴장하면 죽어? 긴장하면 죽어?
뒤져!
아, 그거
긴장하면 뒤져!
아, 쓰시면 안 돼요.
카드, 카드 게임, 카드 게임, 카드 게임,
뒤져라!
아!
카드 게임.
아! 아! 터쳤네 이거?
아, 빨리.
지인 남은게.
뭐라고?
아!
아!
어, 어,
딱
뒤져라! 저기 싫으면?
아!
아, reverse, reverse, reverse.
쫄리면 뒤져!
아, 아이씨.
제발 그만해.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습니다.
다행이다.
어, 아버지 뭐 하시노?
자, 여러분 사 분 이상이면 저희가 여섯 개를 빼기로 했는데요.
아, 조졌어.
조졌어. 사 분 넘었어.
사 분, 오 분 나왔어 이거.
육 분 십팔 초입니다.
에이, 조졌네 이거.
에라이 조졌네 이거.
있는 게 없겠네.
있는 게 없네.
네.
아홉 병 남았잖아.
간식.
우리 한 병씩 마시자.
왜 과자 빼요? 저 안 먹어.
어 그래 알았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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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과자 다 빼주시고.
과자를 두 개를 빼고요.
아, 아까 뭐야? 아까 너 거 뭐야?
아 민주 거 필요 없고 이게 제일 크니까 이거 남겨.
어, 그러면은 이거 한 번 더 하고 몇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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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고 이따 순서.
오케이. 둘, 둘, 둘.
민주야, 너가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요번에 잘하잖아? 그 다음에 과자는 하나 달라고 하자.
자, 컷.
웃기고.
네, 여러분들 남은 술과 안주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처참하다 진짜.
술만 있지 않나요?
술 몇 개 나왔어요 지금?
안주는 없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세 번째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요, 릴레이 그림 스피드 퀴즈입니다.
오케이.
분리 분리.
근데 이거 명주 오빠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나 그림 한번 그려봐?
아, 아니요?
아, 알겠어.
Round three. Fight.
둘, 셋, 넷, 다섯. 넘겨주세요.
어, 야, 잠깐만. 내가 그려야 되는 거잖아.
그 그리는 시간 원래 십오 초라고.
그, 아니, 기, 생각하는 시간 십 초 준다며.
아, 십 초 막.
그니까요. 생각하는 시간 십 초는 맞추는 사람에게 드리는 겁니다.
생각하는 시간 십 초 준다며. 아, 그러면 저 지금 오 초만 주세요.
아까 이해를 잘못했어요.
오 초만 주세요.
어? 아, 한번.
팔십.
시작! 오, 사, 삼, 이, 일. 넘겨주세요.
아유.
오, 사, 삼, 오, 사, 삼, 이, 일.
와.
맞춰주세요.
아니 모르는 거 아니에요?
칼로 코베기?
야, 야, 이씨.
뭐야 이게?
아, 이걸 왜 애초에 뒤에
진행해주세요.
야, 칼로코백이라는 숫자가 어디냐?
나왔어요?
물베기? 칼로 물베기야?
오, 사, 삼, 이, 일. 넘겨주세요.
아, 내 사실 어렵다.
오, 사,
어, 숫자는 안 되나?
숫자는 야, 한자도 안 돼.
삼, 이, 일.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맞춰주세요.
어, 설마.
설마.
오, 사,
아니, 이거 진짜로?
진짜로?
시간이 개 쉬운데.
삼.
아, 미친 거 아니냐?
아, 이거 잘못했다고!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아, 바꿔, 바꿔.
잠시만요.
아니 그림 개똑같이 그리는데
바꾸고 싶으세요?
네.
그림 개똑같이 그리는데 저걸 어떻게 맞춰?
아, 개소리야!
너네가 내 입장 대봐야 돼.
네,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야야야.
네, 정답은요?
큰일 났다.
그냥.
수박 겉핥기.
오케이!
네, 다음 문제 갈게요. 시작. 오, 사, 삼, 이, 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넘겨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넘겨주세요. 오,
이거를 어떻게?
삼, 이, 일. 네, 정답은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간다.
오!
아, 잘했다. 위기도 잘했다.
시작. 오, 사, 삼, 이,
아이씨, 너무 어려운데?
야, 너무 많은 걸 그리려고 하지 마.
일. 넘겨주세요. 오, 사,
너 뒤질래 진짜?
진짜.
사, 삼, 이, 일. 정답은요?
아이씨, 뭐야 이거.
아니, 나 이거 너 형 다 바뀌었어.
가는 날이 장날이다.
아? 이게?
땡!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근데 이건 조금.
근데 명준이가 아무것도 안 그랬어. 또 구워지는 거 또 그래. 빈소리가 구워진다는 거 아는 게 어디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아니, 이걸 그릴 게 아니라 아저씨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씨, 저게 사람이야?
Double kill, triple kill,
아, 너 도둑 걸린 줄 알았지.
사, 삼, 이, 사, 삼, 이.
quadra kill, pentakill.
네, 말, 말 잘 그렸어.
미안해. 야, 근데 말을 그럴까, 말을 그럴까.
아, 이게, 아, 그래, 이, 아, 이거는, 아,
아니, 근데 이게 잘못됐어.
길쭉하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미안해, 이거.
했어야지.
네, 여러분 총 네 문제 맞추셨기 때문에 두 개 빼겠습니다.
야야야, 두, 두 문제 얻은 거, 두 개 얻은 거 아니야?
아, 얻는다며요.
아,
네.
아, 빼는 것도 있다 했어.
몇 개, 안 그래도 몇
네,
두 병 남았어, 두 병.
개였지?
총 맥주 네 병으로 이번 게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병이면은 양호지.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얻은 건 없고 계속 까이기만 했던.
우리 계속 싸우기만 했어.
협력이라고 했는데.